네, 이제 조금 시작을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네. 어, 궁금하지? 어, 네, 맞아요. 저도 궁금해요. 네. 자, 오늘은 코멘트를 어느 정도 해드릴 테니까 말씀을 주세요. 피드백은 바로바로 주셔도 됩니다. 네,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우선 제가 공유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요. 네, 조금 이따가 같이 해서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음. 우리 배님들 서로 인사 좀 나누세요. 우리 얌전이님들 너무 조용히 계신 거 아니요? 네, 네. 네, 조금 시간이 걸려요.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둥이님. 네, 네, 네. 자, 이제 조금 시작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어니언님, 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늘 요정들 어디 가셨어요? 요정들. 자, 오늘 요, 요정들이 잔치로구나. 자, 오늘은 요정들도